でした。
음, 그런데 그때 제가 느낀 게 거기 이제 중국인, 뭐 인도네시아인, 어, 베트남 사람 다 있었어요, 멤버 중에.
で、ベトナムでは中国人、 インドネシア人、中国人、ベトナム人、いろんな方がいて、
어. 음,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일본에 왔는데
今回また日本に来て
이렇게 느끼는 마음이 우리가 아시아인들 사이에서 더
음.
感じることが、あ、もっとアジア人たち
많이 만나야 되겠구나. 어,
음.
と会った方がいいなと。
우리가 같이 나눠야 될 역사, 만들어가야 될 세계가
一緒にシェアしなきゃいけない 歴史、あとこれから作っていく
음.
있겠구나.
世界があるなと。
음.
음, 그런 생각을 들었어요.
음.
그리고 이번 제가 이 주역을 여러 번 선생님하고 공부를 했는데 이번에 느낀 거는 모든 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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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는구나.
すべてのことはずっ
어.
음.
と回って循環していってるなと感じま
음.
So everything turn, turn, turn이에요.
した。
음.
돌고 돌고 도는데
回って回って回る。
음.
그때 요번에 나한테 나온 그 괘가 함괘였어요.
음.
어, 그런데 그 모든 돌고 돌고 돌 때 내가 마음을 지키면서 이 사랑의 눈으로 일어나는 모든 것을 보며 살면 되겠구나.
で、愛の目で起きてるすべてのこと
음.
어.
をちゃんと、あの、温かく見たらいいなと。
그리고 특히 이제 요번에 제가 요타나 우리 미소라 아이들하고의 눈을
음.
で、また今回、あの、子供たちの目を見ながら、
보면서 너무 많은 생명감과 희망을 느꼈어요.
あの、希望と生命力をすごく感じました。
음.
그리고 이 connection, 우린 말, 얘네들은 일본말하고 나는 한국말하고 다
음. 였다.
それぞれの言葉は全然違うけど、それぞれの言葉で言ってるのに全部通じる。
<laughs>
어, 그래서 여러분 아바타 영화에서 I love you가 I see you잖아요.
아.
그렇게 끝나잖아.
에.
アバタ ーっていう
I see
아.
映画で I love you っていうのを I see you っていう 表現するんですが、
you. 어. I see you.
음.
그래서 제가 정, 이번에 배운 그 마음이 아, 정말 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면서 사랑할 수 있으면 진짜 그냥 삶이 참 아름답고 잘 흘러가겠구나 그런 생각을
で、すべてのことをありのまま見て愛する
음. 음.
어.
と、すべてのことは自然に流れていけるなと感じました。
음.
그래서 그, 그 두 개의 섬이라든가 그 산사라, 그, 그, 그 사쿠라 산사라든가
二見ヶ浦とか桜神社とか、
음.
이 모든 게 사랑은, 그러니까 결국은 이 연결, 이 연결하면서 I see you.
そういうすべてのことがつながってる。
I see you. I love you.
음, 너무 감사합니다.
で、
I see you.
와. I see you.
음.